비오는 날 비오는 날 달려가라. 가지고이네요만가야아그 네. 고요자습니다 네. 네. 맛있게 하세요. 네, 예. 합니다. 지금 거 엄청 뜨겁고 이거 말고 이거, 이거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어. 지은이가 신바람보다 맛있네요. 말도 하지마그 너네 괜찮네 또 먹으니까? 가문이다애들 그런 거데 얘는 비주얼 진짜 미쳤는데 소리가 이 아니야? 근데 그거 오향으로 가 옆에 도돼요 이게 이게 음. 응, 음. 이거

Obrigado. <laughs>